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거래는 계속 줄었는데 가격은 마이너스로 떨어지지 않고 여전히 호가가 높거나 신고가가 이어졌는데 이번 주 들어서면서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매수세가 뚝 끊겼습니다. 특히 강남과 서울 고가 아파트 중심으로 초급매가 나오면서 시장 상황이 반전되는 분위기인데 이 흐름이라면 이천십육 년부터 지속이 된 다섯 차례 겨울 하락이 기정사실화되는 것 아니냐는 추론이 성립됩니다. 잡아야 할 곳들은 이미 알려드렸지만 대부분 폭등한 고가 아파트들은 엄동설한을 노려봐도 괜찮습니다. 집값 반전 한번 보실까요? 자, 소용돌이 속에 막 빨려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사람 짝 나면 안 됩니다. 자, 집 매수 기웃거렸다가는 쑥 들어가는 거예요. 번개지듯이 쑥 빠져 들어가네요. 부동산 드디어 급추락, 매도자들 멘붕에 빠졌다. 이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전에는 매수자들이 패닉에 빠졌다면 이제는 매도자들이 멘붕입니다. 그런데 매물이 잠기고 거래가 실종되면 집값이 추락하고 하락하고 폭락을 해야 하는데 버티게 하고 있잖아요. 그럼 왜 버텼을까요? 그동안에? 잘 보세요. 다주택자 매물 잠김 때문에 버틴 거예요. 원래 지금, 지금 정도로 서울, 서울 거래량이 이천 건 정도 미만이라면요. 아니, 폭락을 해야 정상이에요. 정상이란 폭락. 그런데도 버텼잖아요. 플러스로. 그 까닭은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안, 안 내놔. 왜? 양도세가 엄청 센데 누가 팔겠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당신 같으면 팔겠냐고. 양도세 중과는요, 한시적으로 폐지시키는 건 정답 같아요. 이 중과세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을 토해내게끔 한 다음에 그때까지 안 팔았다. 그러면 세게 때려버려야죠, 이제는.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자, 두 번째, 다주택 보유세, 종부세. 여러분들 다주, 다주택자들 보유세, 종부세, 뭐 공시지가 현실화 하니까 엄청 올라간 것이냐. 언론에서 폭탄이라고 떠들어댔는데 아주 낮습니다. 그냥 단순 비교하면 얘는 매년 내고 얘는 한 번 낸다지만 제가 보기에는 단순 비교하면 십분의 일에서 이십분의 일? 그러니 누가 이렇게 버티지 누가 팔겠어요. 종부세가 이렇게 낮은데, 그 요율표가 낮은데. 그 다음에 그러니까 종부세 때리라 이 말이 세게. 다주택 보유 종부세 이거 누진세 때려야 돼. 이거면 해결 다 돼요.
누진세가 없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집을 이렇게 많이 잡아놓고. 안 그렇습니까? 자, 누진세 때려버리면요, 못 버팁니다. 양도세 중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못 버텨요. 그런데 지금은 누진세도 없고 종부세도 낮고 하면서 양도세만 세니까 누가 팔겠어요? 자, 이게 바로 매물 잠김은 불필요한 규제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오른쪽 보세요. 갭투자, 매물 잠김. 이 갭투자자들은 태평성대예요. 그냥 아유, 안 팔면 말지. 어차피 보니까 해마다 오르던데 집값이 얼마나 얄밉나요? 자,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얄밉죠. 페널티가 없어요. 당장 이거 환수시켜버려야죠. 안 그렇습니까? 갭투자자들은요, 세금도 더 때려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집값 기대, 부동산, 이게 지속상승. 지금까지 집값이 계속 올라가서 겨울에 조금 빠지다가 폭등할 거야 또. 자, 이게 반복 패턴이었어요. 아, 집값 잡을 의지 없어. 보면 모르냐? 이런 식으로. 이번에 갭 투자한 사람들을, 이 사람들을 파는 게 아니라 아예 증여로 전환시키는 거야. 왜? 이게 환수제가 없으니까 아예 증여로 던지는 거예요. 파는 게 아니고. 왜? 양도세가 너무 세니까. 이것도 봐주고 있잖아요, 지금. 못하게 해야죠. 이거 일명 갭투자라든가 대출 받아서 증여하는 걸 부담부증여라고 하는데 그거 폐지시켜야 한다고 제가 노래 불렀죠. 자, 지금 매수자의 포인트 잘 들으세요. 지금 매수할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만 하세요. 소형 저가 아파트, 서울은 굳이 따지면 칠억 미만에서 고르시고, 경기도는 굳이 따지면 오억 미만에서 고르시고, 지방은 굳이 따지면 삼억 미만에서 고르세요. 대신에 호가 조심하세요. 요즘 호가가 좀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 아직도 조심하시고, 실거주 내 집 마련, 이거 이런 분들 중심으로 매수하라 이거예요. 세대수 조심하세요. 강남을 뺀 나머지 지역들은 오백 세대 미만, 특히 삼백 세대, 이백 세대 미만 이거 조심하세요. 나중에 팔리지도 않습니다. 무리한 투자 금지하셔야겠죠. 자, 폭등한 곳은 조심하고, 아무튼 무리한 투자 금지. 즉 소형 저가 잡아라, 실거주 내 집 마련, 무리한 투자 금지, 영끌, 패닉바잉 안 된다. 호가 조심, 세대수 조심, 폭등한 곳 조심. 자, 이번에 이천이십 년 하락장, 이게 올 초 하락장을 보면요, 이제 올 겨울부터 내년 초가 보여요, 답이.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 강남, 서울 동남권이 제일 많이 빠졌잖아요. 여기 보니까 일월 달부터 아예 마이너스로 접어들었네요. 그런데 이건 십이월 달에 대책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한 팔, 구월 달에 나와서 한 십일월부터는, 시월부터나 십일월부터는 마이너스로 접어들 거예요. 이미 동남권은 거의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미 보화권에서 이렇게 팍팍 떨어지죠. 삼월, 여기 보니까 삼월 달 말 엄청 떨어졌네. 서울도 지금 마이너스로 완전 전환됐죠. 그리고 삼, 사월 달 계속 빠졌죠. 그리고 전국은 제가 플러스로 갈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왜? 지금 지방이나 이런 데는 상대적으로 덜, 덜 올라서. 자, 이 흐름 그대로 올해도 펼쳐질 가능성이 커요. 다만 삼월 기준이 아니라 이번에는 아마 십이, 십일, 십이월 이 기준이 될 가능성이 커요. 이 동그라미가. 잘 보시고 이걸 그대로 거울 삼으세요. 그렇다면 폭등할 때도 보자고. 이게 바닥일 때, 작년 바닥일 때가 이천이십 년 여기 나왔네요. 사, 오월이라고 지금 나왔잖아요. 사월 달에 제일 많이 빠졌죠. 근데 올해는 두 달 먼저 대책이 나왔으니까 아마 이월, 삼월이 바닥일 가능성이 좀 더 높겠죠. 어찌됐거나 하락은 이렇게 잠깐이에요. 잠깐. 자, 폭등은 이, 이게 영이잖아. 영 위에서 계속 놀다가. 그러다가 오월부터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아, 그냥 폭등해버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될까봐 또 과거처럼 이렇게 될지 모르니까 이 겨울에 잡으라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정보도 가르쳐 줄게요. 강남 폭락. 자, 온구 이 지신입니다. 물론 꼭 이럴 때 써먹는 말은 아니지만, 자, 과거 데이터를 파악을 하면 올 겨울이 보여요. 아마 지금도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어요. 자, 보세요. 얼마나 빠졌는지. 자, 삼 년 빠지면 삼십억짜리가 이십억 정도, 뭐야, 이십억 밑으로 빠진다고 하니까 안 믿어요. 뭐 십억씩이나 빠지냐고. 단 삼 개월도 이렇게 빠지는데, 여기 단 삼 개월 만에 빠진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올 일, 이, 삼, 사 이때 빠진 거 보세요. 반포 리체 삼십삼 평 이십칠억 이십일억으로 육억이나 빠졌네요. 단 삼 개월 만에. 반포자이 삼십삼 평 이십구억 이십오억 사억이나 하락했네요. 이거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기준 제가 방송했던 그 기준이에요. 독 타워팰리스 삼십일억 이십오억 육억이나 추락을 했네요. 그 다음에 은마 삼십일 평 이십일억 이십칠억 사억이나 폭락을 했네요. 대치 미도 삼십삼 평이 이십육억이 이십일억 오억으로 폭락을 했네요. 리센츠 삼십삼 평 이십이억 이십육억 무려 육억이나 추락을 했네요. 엘스 삼십삼 평 이십이억 이십칠억 십오억 추락했네요. 강남 폭락. 여러분들 올해도 만약에 이 흐름대로 가면, 이거 아까 제가 그래프 보여드렸지만 대폭락한 것도 아니에요. 잠깐 빠진 건데 이렇습니다. 이제 얘들이 회복을 지금 해서 그렇지 회복을 안 하고 빠지면요, 강남 따라갈 곳이 어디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한강변, 뭐 고가 아파트, 일, 이기 신도시 서울 이런 데가 빠지고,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좀 비싼 것들, 그 다음에 지방의 고가 아파트들 추락할 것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좀 싼 아파트들이 막판으로 빠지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중국발 금융위기, 부동산 거품붕괴. 지금 제가 왜 좀 조심하라고 하느냐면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외환위기 천구백구십칠 년, 자, 일 번입니다 여기. 그리고 조금 뒤 이어서 한 이천이, 삼 년 이때 아이티 버블, 카드 대란이 일어났죠. 그때도 집값이 내려왔고, 그 다음에 경제위기, 미국발 금융위기 때 보면 삼 번인데 이천칠 년부터 했지만 떨어지기는 이때부터 떨어졌지만 그 후유증으로 이렇게 빠졌죠. 이천십삼 년에 바닥 찍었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뭐 중국발 금융위기 또는 어느 나라에서 사단이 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질병 사태가 결국은 단기적으로는 집값을 끌어올릴 수도 있어요. 왜? 집값 하락 정책을 안 쓰니까. 근데 이게 오히려 화근이 돼가지고 터질 가능성이 높다. 아무튼 위험한 건 맞아요. 조심해야 돼요. 폭등한 부동산 진짜 위험하다. 왜 위험하냐? 그 위험한 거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칠 년째 두 배 폭등 거품이 있습니다. 강남은 세 배, 서울은 두 배가 넘고, 그 다음에 경기도는 오십 퍼센트. 대선 집값, 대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과거처럼 집값 주도 성장을 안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당이 또 팔을 걷어붙였잖아요. 왜? 집값이 너무 폭등하면 삼십 대, 사십 대의 표를 잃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집값을 잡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직은, 아직은 그 끼미가 안 보이는데 중국 등 경제위기 터지는 날에는 난리죠. 경제위기가 아니래도 경제가 이렇게 질병 장기화로 경제가 불안해지면 우선 당장은 뛰는 듯 하게 할지 몰라도 이제 경제가 엉망진창이 되면서 같이 추락하게 되는 거예요. 집값 지금처럼 계속 폭등하면 여론은 최악으로 치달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잖아요. 자, 여당 대표들은 유력 대표들이 꽤 있죠. 어, 대선 후보 대표들이요. 대선 주자들이 유력 후보들이 있는데 아직 야당은 유력 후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큰 차이가 안 나요. 누구를 찍을 거냐 했더니 그 근거는 뭡니까? 집값 폭등이라든가 경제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놔서 신뢰를 잃은 거거든요. 그러면 집값을 제자리로 시키거나 해야 뭐 젊은, 젊은 사람들 거의 다 여당 찍어주지 않나요? 그러면 아무래도 더 유리하겠죠. 자, 그것을 아는데 과연 이제 이 다섯 가지가 집값 하락 요인으로서 위험하다. 좀 속도를 내볼까요? 갭 투자와 외지인 매입 폭증. 이거 제가 갭 투자 지금 여러 번 며칠째 합니다. 자, 갭 투자. 여기 봐봐요. 여러분들 깜짝 놀라게. 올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오월 달에는 칠십이 점 칠 퍼센트, 강남 사구 칠십이 점 칠 퍼센트가 전세 끼고 투자예요. 얼마나 돈이 많으면. 이래도 갭 투자 적다고 하실래요? 서울 전체도 오월 달 기준으로 오십이 점 사 퍼센트. 어떻게 된 게 이놈의 갭 투자가 실거주보다 더 많냐 이거야. 담당자들이 아무 짓거리도 안 하고 왜 그렇게 무능한 사람이 계속 앉아있는지 다 이해가 안 가요. 자, 지방 중소도시도 여기 보세요. 청주, 김해, 구미 이렇게 했지만 칠백 건이 이천 건으로 약 삼 점 사 배, 육 점 구 배, 여섯, 일곱 배가 늘어났어요. 한 달 만에 갭 투자가 저기 외지인 매수가 이렇게 늘어났다 이 말이에요. 외지인 매수가.
외지인 이런 사람들은 거의 갭투자라고 봐야 돼요. 투기라고 봐야 돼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대부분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집값 잡는다라는 시그널을 확실히 주면은 누가 이러겠습니까? 자, 칠 년간 집값과 전세가 폭등. 이천십사 년에 사억대였던 게 여기 써있네요. 지금 이십 년에 구억대라고. 구억 천이백십육. 지금 구 점 오억 정도 이렇게 하잖아요. 중위권 가격. 평균 매매가는 십억이 넘어갔고요. 두 배 넘게 뛰었네요, 서울. 전세값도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이억 구천만 원짜리가 사억 육천. 거의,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네요. 전세가도. 매매가는 백 퍼센트 이상 폭등, 전세가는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 자, 그 다음에 서울이 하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 연령대별 자가비를 보자고요. 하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가 평균 사억이 넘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서 제일 싼 이 하나, 한 개의 아파트가 얼마냐? 사억이 넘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한 사 점 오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또 올랐기 때문에. 눈물 날 일 아니나요? 자, 연령별 자가 보유 비율 나오네요. 왜 삼십 대가 패닉 바잉 많이 하느냐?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사십구 세까지 갔더니 육십 퍼센트대로 확 올라가죠. 오십, 육십 대로 갈수록 자가 비율은 나이가 먹을수록 자가 비율이 높습니다. 일단은 돈을 좀 번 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지방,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그렇다 손치더라도 삼십 대, 이십 대 돈 상대적으로 적은데 아직까지 비율은 낮죠. 그런데 패닉 바잉하기 때문에 점점 좁혀지고 있죠. 청약 경쟁률도 이렇게 수도권은 높아요. 자, 문재인 정부 집값 상승과 집값 원상복귀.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그러면 강, 이렇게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 때 이십일억 하는 이 집은 이천 년에는 얼마 했을까요? 퀴즈. 이천 년에는 삼억밖에 안 했어요. 자, 이천 년 얼마 안 돼요. 이십 년밖에 안 지났어요. 물가가 뭐 일곱 배 뛰었겠어요? 자, 그때 라면 천 원짜리가 지금 뭐 칠천 원 합니까? 아니잖아요. 집값이 유달리 많이 뛰었죠. 자, 삼억짜리가 이십일억 하고 있어요. 삼, 칠에 이십일. 그런데 문재인 정부 때는 칠 점 팔억 줬다고 여기 팔억 줬다고 나와 있네요. 어마무시하죠. 참 무서워요. 무서워요. 청원 진행 중이네요. 문재인 정부가 폭등시킨 집값을 원상회복. 이게 나왔던 이유는 원상회복이란 말이 좀 포인트예요. 문재인 정부가 원상회복 본인의 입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해놓고 그 이후로 집값은 훨씬 많이 뛰었네요. 자, 이게 지난 거라서 지금은 아마 인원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자, 주간 아파트 변동률, 상계주공 재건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주간 아파트 변동률 계속 내려가고 있고, 이게 보합권에서 있는데 제일 밑이 지금 서울이고, 서울이 조금만 떨어진다고 했죠. 강남은 보합이고, 그 다음에 인천이고, 그 다음에 경기고, 제일 윗선에 있는 게 전국이네요. 여기 이게 상계주공이에요. 집값 폭등에 개발 호재까지, 상계동 아파트 단지 재건축 열풍. 여러분들 상계 여기 팔 단지 포레나 노원이라고 아시죠? 이거 이제 곧 입주하는데 얘 있고요. 상계주공이 지금 쭉 십육 단지까지 쭉 있죠.
물론 상계주공 십구 단지라고 해서 창동에 있는 것도 있어요. 상계주공이 이렇게 단지가 많아요. 엄청나죠. 또 창동주공까지 하게 되면요, 이쪽에 어마무시한 매머드 단지입니다. 그럼 여기는 도심 속의 신도시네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여기가 좋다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조정을 하게 되면 여기는 일 순위로 좀 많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보물찾기 하네요. 이 아파트 미로 속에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지금 보물찾기, 이 아파트를 찾기 위해서 지금 정말로 많이 찾아다닙니다. 근데 이 상투장은요, 이게 보물이 아니에요. 보물이 아니라 쓰레기라고 보시면 돼요. 왜? 너무 폭등을 해서. 누가 뭐래도 지금은 전국적으로 부동산 거품이 심한 상황이며 특히 서울과 일, 이기 신도시, 전국의 고가 아파트들은 매수하지 말고 기다려야 합니다. 부동산 핵심만 간추린 정보 유튜브에서 자, 김종갑의 성공재테크 검색 후 구독 부탁드리고요. 부동산 고민이 많거나 실거주 내 집 마련, 자산을 증식하고 싶은 분들은 유료 상담을 받으십시오. 네이버와 다음 천만 명 부동산의 꿈 카페에 들어가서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